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창천미팅룸 김종훈입니다. 최근 빌라왕 사망사건을 둘러싼 소위 깡통전세 문제가 모두의 화두입니다. 깡통전세란 전세 보증금이 매매가를 웃도는 경우를 의미하는데요. 오늘은 이 깡통전세를 중개한 중개인의 법적 책임에 관한 따끈따끈한 판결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판결의 핵심 내용이 뭐냐면요. 이 공인중개사가 깡통 전세물을 중개를 하면서 그 위험성을 임차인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은 경우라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된 임차인에게 그 손해의 40%를 배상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사실관계를 한번 보시죠. A씨는 지난 2015년 8월 공인중개사 B씨를 통해서 서울 구로구의 한 건물방을 보증금 1억 원에 2년간 임차를 했습니다. A씨가 계약을 체결할 당시 이 건물에는 합계 22억 2천만 원의 근저당권이 설정돼 있었고요. 또 A씨보다 먼저 확정일자를 받은 임차인들의 보증금 합계도 29억 2천여만 원이 됐었던 것입니다. 신문 기사상으로 명확하지 않지만 아마도 당시 건물 시가가 그 합계액인 51억 원 정도보다 좀 더 적거나 또는 근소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추측컨대 이 중개사는 어느 정도 주의를 기울였다면 그 건물의 시가를 충분히 산정할 수 있는 경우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즉 기존 대출과 전세보증금의 합계가 건물 매매 가격을 넘어서는 이른바 깡통 전세였던 것이죠. 그런데 중개인 B씨는 중개대상물 설명서에 이런 내용을 전혀 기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A씨가 입주한 건물은 2018년 1월에 경매에 넘어가 버렸고, 그리고 건물 경매 대금으로 48억 8천여만 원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건물이 경매로 넘어가게 되면 먼저 그 경락 대금 중에서, 경매 대금 중에서 우선 경매에 사용된 비용, 요게 1차적으로 먼저 충당이 되고요. 그 다음에 국세, 즉 세금 부분이죠. 세금으로 또 충당이 되고, 나머지 남는 금액으로 아까 말씀드린 근저당권자들 그리고 선순위 확정일자부 임차인들한테 배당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럼에도 남는 돈이 있어야지만 A씨가 비로소 배당을 받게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러면 어땠을까요? 맞습니다. A씨는 한 푼도 배당받지 못했습니다. 이에 A씨는 B씨가 사전에 위험을 알리지 않아서 내가 손해를 입었다 라면서 보증금 1억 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낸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중개인은 임대인이 자료를 제공하지 않아서 인지할 수가 없었다, 이런 입장으로 이제 맞섰는데요. 재판부는 중개사가 성실 중개 의무를 위반했다면서 B씨가 손해 일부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재판부는 특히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위험성은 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사항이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재판의 핵심 내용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위험을 미리 알았더라면 A씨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1억 원을 전부 배상하지 않고 왜 40%인 4천만 원만 배상하라고 했을까요?
맞습니다. A씨 역시도 잘못이 있다고 판단을 한 것이죠. 즉 A씨 역시 계약 당시에 건물의 시가나 권리관계를 제대로 따지지 않은 과실이 있기 때문에 그 본인 A씨에게도 60%의 책임을 인정한 것입니다. 따라서 전체 손해액이 1억 원이니까 A씨가 6천만 원의 그 위험을 부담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4천만 원은 공인중개사가 A씨에게 지급을 해야 된다는 뜻이죠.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깡통전세를 내놓은 임대인의 잘못을 억울한 임차인과 공인중개사가 뒤집어 쓰고, 그리고 또 그 뒤집어 쓴 사람들끼리 서로 그 부담 비율을 다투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이와 같은 깡통전세 문제 등이 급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향후 임차인 그리고 중개인분들까지 각별히 유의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창천 미팅룸 김종훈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알찬 내용과 함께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